이제 개원을 하면서 상승기획하고 마케팅을 이제 같이 부탁드리고 하게 됐는데, 개원하시는 원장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이제 처음엔 아는 게 아무것도 없고 이 마케팅을 통해서 뭘 얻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다 해줄 수 있는, 예, 고민을 좀 덜어주고 의견 교환을 하고 많이 좀 제가 배워나가는 것도 있고, 하지만 제가 주도하지는 않아도 되는, 예, 좀 제가 필요했던 거였던 것 같아요. 그때는 그랬고 지금은 이제 일 년, 개원한 지 진짜 딱 일 년하고 삼 일 됐는데요. 마케팅은 여전히 잘 모르지만 이제 계속 잘 병원이 운영돼 나갈 수 있게 환자가 꾸준히 늘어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마케팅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바람이 상승기획하고 잘 맞을지는, 예, 조금 더 지내보면 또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마 이렇게 몇 군데 업체를 알아보다가 이 전화통화를 아마 먼저 했던 걸로 기억해요. 예, 전화통화를 먼저 담당자분하고 하고, 어, 우리 마케팅은 뭐 이런 차별점이 있다, 저런 차별점이 있다, 뭐 이렇게 해드린다, 저렇게 해드린다, 업체들마다 다 비슷하긴 한데 그 전화통화에서는 별로 돈 냄새가 많이 안 났습니다. 일단 다른 이제 병원들에 올린 포스팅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좀 자연스럽게, 예, 환자들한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내용으로 마케팅 구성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을 보고 결정했습니다. 회사 내부 사정일 텐데 담당자도 바뀐 적도 있고 뭐 이제 오시는 분들도 바뀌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바뀔 때마다 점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이제 결정하게 됐던 그런 포스팅의 내용들, 예, 내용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뭐 쉽게 말하면 차별성이 있다. 네. 그리고 그런 분위기가 제가 좀 좋아하는 분위기다. 다른 업체는 제가 겪어보질 않아서 모르지만 카카오톡이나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의견 교환이 원활하게 잘 된다는 게 장점이고요. 세 번째로는 마케팅도 잘 하세요. 네. 네, 아직은 없습니다. 다 잘 맞춰주셔가지고 아직은 없습니다. 생기면은 바로 연락드릴게요. 다시 계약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다른 데를 해본 적이 없는데 특별히 상승기획하고 하면서 큰 불만이 있냐, 아니면은 막 이런 것 때문에 꼭 바꾸고 싶었던 적이 있느냐, 그러면 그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해도 상승기획에 맡기지 않을까, 지금 생각은 그렇습니다.